안녕하세요. ∜이온폴리스에서 일하고 있는 이사 김재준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뵙게 해서 반갑습니다. ∜이온폴리스는 이천십육 년도에 창업을 했고요. 현재 샤워기하고 샤워기 관련된 필터들을 제조해서 국내 및 국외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더욱더 저희는 뿌리 기업이고 또 장애인 표준사업장이면서 사회적 기업입니다. 그래서 우리 근로자들 또 관리자들하고 서로 협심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자세, 그리고 팀워크를 중시하는 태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기술은 가르칠 수 있지만 성실함과 소통 능력, 요즘엔 특히나 소통 능력이 중요하겠죠. 함께 일하는데 꼭 필요한 자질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언가에 꾸준히 몰입해본 경험이 있다면 바로 저희가 찾는 그런 인재입니다. 직원들이 편하게 일할 수 있는 근무 환경과 소통 구조를 만들기 위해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는 사내 식당을 운영하고 있고요. 무인 간식 공간, 그리고 직급을 떠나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소통의 광장, 그것이 그런 노력 중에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일하기 좋은 회사는 결국 사람을 지키는 회사다. 이러한 생각으로 늘 개선해 나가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젊은 인재가 이 산업에 관심을 가지게 만드는 변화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더 스마트하고 더 안전하며 더 보람 있는 일들을 보여줘야죠. 정부와 기업이 함께 협력해서 교육, 기술, 복지 면에서 매력적인 일자리를 만든 게 핵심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온폴리스에서 품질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권상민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좋은 점은 기술을 배우기 좋은 여건이라는 겁니다. 현장에서 디테일하게 여러 케이스의 문제를 접하면서 많은 기술을 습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 장점은 진입장벽이 낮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까 입사해서 기술을 배우기가 수월한 상태고요. 그 기술이 숙련화되면 여의치 않게 다른 회사에 취직하게 됐을 때도 수월하게 취직이 된다는 점입니다. 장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배우기 좋은 환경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사무직이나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수많은 경쟁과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정년퇴직까지 일을 하게 되는데요. 뿌리기업 같은 경우에는 자기 일을 열심히 하면 어느덧 숙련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무슨 기업이든 어떤 기업이든 원하는 인재가 되어 있고, 지금처럼 취업 환경이 불투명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여러분에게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뿌리산업은 잘 보이지는 않지만 세상의 모든 제품과 기술을 지탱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기반입니다. 그 길을 함께 걸어가는 직원분들께 항상 감사드리고 저희 제품을 믿고 선택해 주시는 고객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길을 새롭게 걸어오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저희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